안녕하십니까. 예, 상무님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도 상무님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마케터한테 질문을 뽑아와라 라고 얘기를 했더니 질문을 좀 뽑아 주셨어요.
중에서 이제 건강 상식 같은 거 지금 되게 많이 알려주고 계시잖아요.
그쵸. 건강상식. 근데 누가 이렇게 건강상식 내가 얘기한다고 누가 나를 신고할 수도 있나? 상식이잖아. 그냥 내가 생각하는 상식이니까.
상식이죠. 그렇죠.
예, 예.
아, 이거는 개인적인 지극히.
예, 개인적인 어떤 내용입니다.
예, 뭐. 그래서 뭐 사람이 삼시세끼 잘 챙겨 먹어야 하는데 이제 예전부터 그런 말 있잖아요.
그렇죠.
아침에 사과는 금사과다.
그렇지. 그러니까 아침에 금사과다.
예.
이제 그거를 이제 위를 깨우는 개념으로 이제 사과가 아무래도 산도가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부터 제가 말씀드립니다.
음. 네.
아침에 사과는 금지다. <laughs>
파격적이네요.
금지. 내가 이걸 왜 금지라고 하는 줄 알아? 그냥은 먹어도 돼. 그러니까 내가 우리 마케터한테 항상 얘기하지만 너 당근 먹을 수 있어? 생당근? 근데 먹으면 먹는다? 술 마실 때는 잘 먹잖아.
먹으면
양배추 이런 거.
포장마차에서 저기 기본으로 나오면 하나씩 씹어 먹어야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는 왜 혼자 사시는 분들한테 저는 이거 얘기해주고 싶어요. 오이, 당근, 샐러리 이런 것 좀 사다 놔.
오이. 음.
그리고 저녁에 그걸 좀 닦아놓고 이렇게 락앤락통에 조금씩 넣어놓은 다음에 사과도 한쪽은 괜찮아.
음.
근데 아무것도 없이 사과만 먹어. 아침에 금사과래.
음.
그러면 우리 과일에 뭐가 많아? 당이 많잖아.
당이 많죠.
근데 우리가 혈당 스파이크, 그 다음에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 이건 되게 걱정을 한다?
음.
그리고 그거에 관련해서 영양제는 막 이렇게 질비해서 나오잖아. 근데 눈 뜨자마자 위가 다 깨지도 않았는데 당을 또 넣어줘.
당이
그럼 그게 좋을까요? 당연히 안 좋지.
그렇죠.
더군다나 아침에 물도 다 안 마신 상태에서 사실은 사과에 있는 수분까지 가져가면서 사과에 있는 당까지 다 가져간다고. 이제 안 그래도 밤에 자기 전까지 유튜브 보면서 도파민 터졌다가 아침에 사과 먹으면 눈깔 도는 거예요.
음. 어.
<laughs> 띠용띠용. 그러니까 잠도 조금 늦게 자기 때문에 요즘에 현대인들은, 저는 이제 그런 의미로 솔직히 아침에 약간의 카페인이 좋아. 그래서 내가 커피포트를 준 이유가 아침에 집에서 따뜻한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눈을, 그러니까는 완전히 다 기상하지 않은 채로 물 한 컵이랑 커피 요만큼 한번 마셔봐봐. 그럼 완전히 하루가 달라져.
음. 음.
그런 것처럼 아주 적당량의 카페인과 그 다음에 몸에 수분을 다 공급할 수 있을 정도의 한 200~300ml 정도의 되는 물, 이게 필수인 거지. 아침에 금사과다. 그럼 눈 뜨자마자 먹는단 말이야. 잘 봐봐. 냉장고 열어가지고. 이게 진짜 안 좋아요, 여러분들. 눈 뜨자마자 3시간 안에 토스트 금지하는 음식이 토스트, 정제탄수죠.
음.
더군다나 사과, 요런 것들은 저는 이제 월등히 대사질환이나 콜레스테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완전하게 비추합니다. 그래서 그냥 물 많은 채소 중에 오이, 샐러리, 아니면 당근 요런 거랑 그냥 카페인 조금, 거기에다가 물 조금 이런 거 정도, 거기에다가 이제 단백질 정도 들어간다고 하면은 삶은 계란 정도. 그냥 이거를 끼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내 몸을 깨우는 정도다. 그러니까 그만큼만 아침에 한번 먹어봐. 그럼 아침이 달라져.
음.
왜냐면은 너는 평소에 또 탄수화물 많이 먹잖아. 그러니까 아침에 집에서 그걸 좀 한번 해봐.
계란 삶고 요런 거. 그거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 추천드리지, 금사과다 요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1800년도에 <laughs> 나온 얘기들을 가지고 지금의 일반 상식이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몸도 많이 바뀌었고, 더군다나 지금 현대인의 삶이 옛날에 그거를 뭐 금사과다 하는 정도의 시대랑은 완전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안 따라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거 있잖아요. 아침에 그 이제 출근할 때 이제 뭐 이렇게 막 갈아가지고 이거 한 잔 먹고 가 라고 하는 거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네.
즙 같은 거.
아니, 여러분들 저는요, 즙이라는 거를 내서 하는 걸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뭐 브로콜리에 이만큼 있고 뭐가 많고 이렇게 서트푸드에 들어가는 원료 막 20가지 있잖아. 우리 판넬 만들다 보면 나오는 거 있잖아. 그걸 다 갈아가지고 한 번에 마시면 된대.
항상 나오죠. 네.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요, 진짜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우리는 소화효소를 자극하는 것들이 입에서 일어나는 저작 운동이 진짜 심하거든.
음,
근데 즙으로 내는 거는 단숨에 많은 양을 한꺼번에 먹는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런 게 진짜 간에 무리를 준다. 오히려 그걸 만약에 씹어 먹는다고 해봐.
음,
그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못 먹죠.
절대 못 먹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이가 왜 있는 줄 아세요?
씹으라고.
씹으라고 있는 거잖아. 근데 그걸 왜 퇴화시켜?
씹.
그래서 요즘 젊은이들이 턱이 작은 거야. 안 씹어. 웬만하면 다 마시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특히나 영양제 먹으면 간 안 좋아진다 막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제발 즙을 중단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드시지 마시고, 아침엔 더더군다나 무조건 피곤하기 때문에 그냥 쑥 마시는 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저는요, 이런 거는요, 진짜 운동 되게 많이 하고 이러신 분들 빼놓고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씹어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반드시 씹어 드세요. 이 가지고 뭐 하세요? 앞으로 씹어 드셔야지. 반드시 씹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